그냥 약간 오 분에 전산체를 시작을 해요.
어, 다섯 번째 할 차례죠? 내접구의 반지름과 외접구의 반지름의 길이의 비를 구할 거거든요. 몇 대 몇인지 기억 안 나죠?
사 대 오.
사 대 일? 글쎄요.
아니, 뭐 삼 대가 아니었어요.
삼 대 일?
삼 대는 확실히 아니었어요.
그래요? 유도해 보시죠. 칠 번 할 차례인가요?
방금 오 번이라고.
네? 오 번.
오 번이에요? 오 번이에요? 아, 그래? 아, 그래요?
선생님 방금 오 번이라 말했잖아요.
아, 그랬니? 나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내접구와 외접구 반지름 구해보세요. 얼마인지.
그림을 그릴 엄두가 안 나요.
<laughs> 왜 엄두가 안 나요? 계속 그려야 돼요. 열심히 그립시다 우리.
어, 진짜 그릴 엄두가 안 나. 어, 그걸 두 개라니.
아니, 외접근 안 그려도 돼.
내접구야 뭐 그냥 이렇게 그려요.
아니, 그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.
어? 외접구는 이렇게 그리고요. 이렇게. 뭐 그림이야 뭐 그렸다 손 치는데 그, 그래서 어쩌라는 걸까? 그게 문제죠.
아, 있어봐요.
네, 있을게요. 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 음.
다른 고등학교는 일 등급 어느, 미적분 이 어느 정도 돼요?
구십 년대 후반.
그 두 차나 이 차 가면?
근데 저희 구십 점대 후반이면은
음.
진짜 그거예요.
진짜 우, 하늘을 우러러보는 정말 신의 경지?
그렇죠.
남범인.
아, 네. 남범인, 여범인. 네.
쌤 알아요?
내가 말했어.
네. 남범인, 여범인 들었어요.
음,
망했어.
선생님, 이걸 <laughs> 구해야 하나요?
네. 심지어 중요해요.
어, 어, 예.
네. 심지어.
아니, 구하려면 구하겠는데
네.
너무 귀찮아질 것 같아요.
아니야. 귀찮지 않게 구하셔야 돼요.
진짜요?
네.
그,
이것도 또 암기 이런 거예요.
뭘까? 어허. 그냥 한 변 A죠.
네.
몇 대 몇?
아, 두 개 비요?
네.
음,
외접구가 반지름보다 커 보이죠?
일 대 삼.
일 대 삼!
아니라며.
아까 아니라 그랬는데? <laughs> 잠깐만.
한쪽
아까.
아니, 아니, 저 두 개 빈 줄 몰랐죠.
아, 네.
그냥, 네, 그냥, 아니, 아니, 아니요.
아니에요? 오케이. 결론은 삼 대 일이에요. 맞아요. 결론은 삼 대 일이에요. 결론은 삼 대 일인데 왜 그럴까? 먼저 첫 번째, 어, 외접구의 중심이랑 내접구의 중심은 같나요?
네.
네.
중심이 이 밑에서 위를 쳐다보면 요 라인 위에 중심이 있었었겠죠. 그리고 내접구의 중심과 외접구의 중심은 같아요. 그러면 그때 중심을 구하러 가야지 했어. 두 개 중심을 여기라고 이제 뻥을 쳤어요. 두 번째 상황은 이 내접구가 각면에 만나는 지점이 하나, 둘, 셋, 저 뒤쪽에 넷 이렇게 있잖아요. 다 어디죠?
그게 중심.
그쵸? 내접구가 각면에 만나는 그 점은 각면의 무게중심이죠. 오이씨, 무게, 개, 중심. 그러면 좀 해볼 만하지 않을까? 아니, 아닌가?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걷다고 생각해봐요. 이렇게 무게중심으로 꽂혔을 거예요. 뭐 해볼까? 어, 이게 마음에 안 드네.
마음에 안 들죠?
어이씨, 마음에, 마음에 안 드네. 이점에 꽂혔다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꽂혔어. 이렇게. 어, 이것도 안 마음에 안 드네. <laughs> 잠깐만. 이라이씨! 가자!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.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만났다고 생각해요.
아, 마음에 안 들어요.
아니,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. 이제 만났대요, 저렇게. 어, 여기는 이제 수직이고.
아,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.
아이, 봐줘요. 이미 원을 그린 걸 어쩔 수가 없어. 이렇게 갔대. 그러면 외접구의 반지름은 이만큼, 내접구의 반지름은 이만큼. 근데 믿겨지지는 않지만 요거의 길이랑 요거의 길이는 같죠. 믿겨지진 않지만. 그러면 이것 대 이거의 길이의 비를 구하면 되는 것 같잖아. 그러면
그때 그게 생각이 났어요.
무엇이?
저 무게중심에서 에이비씨의 선을 내리꽂고
네. 아하. 뭔가 지금 했죠, 지금. 이렇게, 이렇게 했죠.
네, 오에서 하면 저, 저 모양 네 개가 따다다닥 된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
부피로 했다.
네.
아하, 부피로 했다. 무슨 얘기냐면, 어, 세 번째. 여기를 O라고 하고, 잠깐만, O prime? O prime이라고 할게요. 이렇게. O prime에다가 에이비씨. 이거의 부피를 구하러 가요. 이렇게. 너의 부피를 구하러 가면, 어, 삼분의 일에다가, 그 다음에 밑넓이 사분의 루트 삼, 그냥 S라고 할게요. 밑넓이 S. 높이가 이만큼의 길이잖아요. 이만큼의 길이. 근데 그 높이가 무엇과 똑같죠? 내접구의 반지름과 똑같죠. 그쵸? 그것을 네 배를 했더니 이런 게 네 개가 붙어 있으면 무엇의 부피랑 똑같냐면 얘랑 똑같을걸? 어, 부피 오에다가 에이비씨 너의 부피랑 똑같고, 걔를 해보면 삼분의 일에다가 밑넓이 S, 높이는 H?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위에랑 아래 거를 비교를 해보면 이 높이가 사 알이라는 걸 알아요. 이렇게 됐죠? 높이가 사 알이라는 거니까 이만큼의 높이 있잖아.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간 게 높이가 사 알이라는 소리야. 그래요. 여기는 R이고 여기는 삼 알이고 그 소리죠? 그래요. 따라서 이리로 가면 되겠지? 요, 요, 요게 뭔 소리냐면 어, 삼 알 대 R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삼 대 일 그렇게 하면 되겠죠. 된 거예요? 정리 잘해놔요. 할 때 또 몰라 이제 또. 정리 잘해놔. 육 번은 방학 때 안 했어요. 근데 지금은 하려고. 일단 육 번의 일 번 얘기가 뭐냐면 마주보는 두 모서리, 그러니까 오비라는 모서리가 있고 에이씨라는 모서리가 있는데 두 모서리 사이를 지나도록 평면으로 이렇게 잘랐다는 거예요. 그림 아시겠죠? 평면으로 자르게 되면 이 단면이 직사각형일 것 같잖아요. 근데 왜 직사각형이니?